안녕하세요. 복희예요. 제가 드디어 100만을 달성했습니다. 와, 100만. 10만 아니죠? 저 100만 맞죠? 아직도 믿기지가 않아요. 많은 사랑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. 그 사랑 2배? No no no. 10배 그 이상으로 드리려고 항상 노력하겠습니다. 아, 맞다. 유튜브에서 뭐가 왔더라고요. 실버 버튼이 드디어 복덩이들과 같이 개봉해보려고 가져왔어요. 한번 이걸로? 뭔가 피자가 온 것 같기도 하고 외국 냄새. 저희 편지가 왔어요. 구독자 수가 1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. 수잔 씨가 저한테 보내주셨는데요. 보이시나요? 너무 예쁘다. 집에 있는 거울도 다 떼고 이것만 볼 거예요. 어느 게 진짜 제 얼굴이게요. 그러면 이제 100만을 기념할 겸 많은 분들이 요청해주셨던 케이크 가져올게요. 소원. 짜자잔. 이제 먹을게요. 그럼 우유부터. 너무 예쁘게 생겼어. 진짜 맛있다.
색깔이 진짜 이뻐요.
치즈. 어머. 마지막이에요. 잘 먹었습니다. 안녕. 얘는 너무 맛이 없어서 못 먹겠어요.